그러면 이제 우리는 강리도에 대해서 편견을 가질 수가 있거든요.
네.
지리적인 위치 그것은 기대할 수 없을 것이다. 물론 기대할 수 없는 면이 많아요. 왜냐하면 오른쪽은 크게 확대했고 서쪽은 작게 그렸잖아요.
네. 네.
축척이 달라요.
음.
이쪽 지명하고 서쪽 지명하고 일치 안 되죠.
네.
그런데 같은 축척을 쓴 지역 안에서는 아연실색할 정도로 구글하고 똑같은 것들이 꽤 있어요.
비율이 같다. 그렇죠.
이거 하나 볼까요?
음.
여기 오른쪽 이게 돈황이에요.
네.
돈황은 북위 39도 정도 될 거예요.
네.
39도는 평야하고 비슷해, 돈황은. 근데 아까 석성이라고 했던 눌란은 40도예요. 현대 지도에서 이렇게 이어보면 돈황에서 석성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음. 네.
이게 1도 차이죠.
네.
강리도에 똑같이 1도 차이예요. 이게 돈황이고 이거 루란이요.
오.
이게 똑같은 1도는 아니겠지만 너무너무 같은 거예요, 이게.
어. 음.
그래서 지리적 위치가. 이게 정확하게 알고 그린 거예요.
음. 네.
더구나 이거 정삼각형까지도 같으니까.
네.
이것뿐이 아니에요. 아연 실사각에 정확하다. 그러니까 그게뿐이 아니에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누랑과
루란과 실제 현재 지도 위치예요.
아, 네.
사마르칸트 유명하잖아요. 사마르칸트가 북위 40도, 여기는 그보다 조금 낮겠죠. 이걸 이제 기억해 놔요.
음.
그러면 강리도에 사마르칸트가 있단 말이에요.
어, 똑같아요.
예, 이게 누란이고 이게 사마르칸트예요.
네.
그 이게 돈황이고.
도낭이고.
사마르칸트는 너무너무 중요한 지역이기 때문에 측량을 했거든요.
음.
사마르칸트 지리적 위치 있는 걸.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뻘로 볼 게 아닌 거예요, 이게.
그렇네요.
그러니까 정확한 면에서도 그야말로 아연실색해 하는 것들이 꽤 있어요.
네. 그렇네요.
누란은 상상으로 이런 성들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석성이라고 왜 했을까?
음.
석성이 누란이다 하는 걸 실감할 수 있는 거야, 이게.
음. 네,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중국 막 TV에서 막 그거.